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죠. 나사에서 달나라 탐사를 위해서 아폴로 십일 호에 탑승시킬 그 우주 비행사, 그 우주인들을 선발할 때 두 단계를 거쳤다 그럽니다. 여러분, 그 우주 비행사를 선발할 때에 어떤 사람을 뽑을까요? 돈 많은 사람, 얼굴 잘생긴 사람, 뭐 과학적인 이론이 풍부한 사람, 이제 뭐 여러 사람 이렇게 선발 기준이 있는데요. 특별히 일 단계로는 그 사람의 경력과 이력을 보고, 두 단계 인터뷰에서 중요한 게 있는데, 많은 그런 경쟁자들 중에서도 뽑아내는 그 기준이 인생을 살아오는 동안에 얼마나 심각한 위기를 많이 겪었는가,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아왔는가, 심각한 인생의 위기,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 그리고 실패를 경험한 사람들을 뽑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과학적인 지식이나 이 몸이 든든하고 그렇게 해도 고생을 모르고 편안하게만 이렇게 살아온 사람을 우주로 내보내기가 참으로 곤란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경험, 인생 실패와 좌절 이런 경험들이 우주 비행을 할 때에 돌발 사고가 나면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생의 좌절과 실패를 경험한 사람을 뽑았다는 거예요. 역사상 위대한 사도 바울도 평생 자기가 지니고 살았던 가시가 있었다. 내 몸에 가시가 있었다. 그래서 이 가시로 말미암아 많은 고통을 당했다고 하는 고백을 했는데, 여기 사용한 이 가시라고 하는 말을 이제 원래 희랍어로 보면은 스콜롭스라 그래요. 스콜롭스. 이 스콜롭스라고 하는 건 아주 작은 가시, 작은 가시가 아니고 아주 큰, 큰 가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창 있잖아요. 창. 얼마나 날카롭습니까? 뾰족한 그런 창 같은 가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작은 가시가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바울의 그 가시라고 하는 말은 너무나 힘든, 감내하기 어려운 그런 고통의 가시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찔러댔으면 말이죠. 그러니까 너무너무나 바울은 고통 중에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많이 해결해 줬습니다. 질병도 고쳐주었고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 문제들을 많이 해결해 줬는데, 그러나 본인은 이 가시 때문에 무진 고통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 가시를 없애달라고 그렇게 많이 하나님 앞에 구했지만은 가시가 없어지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이 바울은 이 가시로 말미암아 나는 많은 은혜 생활을 했다. 이 가시가 도리어 자기의 은혜가 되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가시를 통해서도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을 했어요. 여러분, 제가 지난 주일 이 바울이 오늘 같은 본문을 가지고 가시를 없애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다고 하는 것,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고린도서 십이 장 팔 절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이것을 나에게 떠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주님 앞에 간구했지만은 그러나 이게 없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니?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이는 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 가시를 주신 이유, 미워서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자만하지 말라고, 자고하지 말라고, 교만하지 말라고. 여러분, 교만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소금을 치신다 그랬어요. 지난 주일에 이어서 오늘도 이 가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가시를 주시나? 그 이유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가시의 법칙이 있어요. 가시의 법칙. 여러분, 가시가 뭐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걸 말합니다. 우리가 참 감내하기 어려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 우리를 괴롭히는 것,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 이게 뭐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이 가시가 또 환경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 이 가시의 법칙 첫 번째는 가시는 어디 가도 있다는 거예요. 어디 가도 있어요. 여러분, 이 엘에이, 로스앤젤레스라고 해요. 천사들의 도시 아니에요. 이게 이 단어만 들어보면 얼마나 좋아요. 날씨도 따뜻하고 말이죠. 너무나 꿈 같은 그런 로스앤젤레스입니다. 근데 천사들의 도시에는 가시가 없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살아보시니까 가시가 없지? 이 집에 가도 있고요. 저 직장을 가도 가시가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가시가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걱정거리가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어떤 나무꾼이 산에, 산에서 열심히 나무를 이제 하다가 호랑이를 만났어요. 호랑이.
급히 나무 위로 올라가서 피했어요. 근데 호랑이가 이게 막 밑에서 이 나무를 흔드는, 이 빨리 이놈이 떨어지라고 <laughs> 막 이렇게 나무를 흔들어 제끼는데 아, 그만 떨어졌어요. 어디다 떨어졌느냐? 호랑이 등에 떨어진 거예요. 이 나무꾼은 호랑이 등을 그냥 필사적으로 끌어안았어요. 떨어지면 호랑이한테 먹히잖아요. 큰일 나잖아요. 꽉 껴안으니까 호랑이도 놀래가지고 그냥 이게 막 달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꾼이 이제 떨어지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죽자사자 그냥 매달렸어요. 그때 어떤 농부가 밭에서 땀 흘리다가 열심히 땀 흘리면서 일하다가 이 광경을 봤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니? 야, 세상 참 불공평해. 어떤 놈은 팔자가 좋아서 호랑이 타고 노는데 나는 이게 뭐야? 죽도록 땅만 파고만 해. 아, 이 세상 불공평해. <laughs> 이렇게 예, 참 불평을 내려놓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이 호랑이 타고 노는 겁니까? 지금 자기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 큰일 나는 거죠. 그런데 남의 속도 모르고 호랑이 타고 놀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남들이 하는 건 다 좋아 보이죠? 다 가시가 있어요. 남의 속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부러워하지 마세요. 부자라고 다 행복한 거 아닙니다. 부자에게는 부자의 가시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가난한 사람은 마냥 행복합니까? 가난한 사람은 또 가난한 사람의 가시가 있습니다. 결혼한 사람은 결혼한 가시가 있고, 싱글로 사는 분은 또 싱글로 사는 데 대한 가시가 있어요. 왜 가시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허락하시기 때문에. 왜 주실까요? 그 사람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가시를 통해서 겸손해지고, 가시를 통해서 온전해지고, 가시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가시의 법칙이 있어요. 이 가시는 뽑으면 또 자란다. 여러분, 뽑는다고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 들면서 머리카락, 아니, 저도 이 흰머리가 안 나면 좋겠는데 흰머리가 슬슬 나기 시작을 해요. 이게 뽑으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 아들이 아빠 머리 흰머리 생겼다고 만나면 맨날 뽑아요. 그렇지만 이게 뽑는다고 없어지질 않아요. 가시도 마찬가지. 뽑았더니 또 자라더라는 거예요.
자, 우리 가시, 우리 익숙해지면은 견딜만 해요. 뽑으면 또 세 가지에 시달리니까 그냥 두고 여러분 익숙해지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가시 그냥 무작정 뽑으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익숙해지는, 가시에 적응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가시의 법칙이 있는데 여러분 이 가시는 변하더라는 거예요. 변하는. 무엇으로 변할까요? 참고 견뎠더니 이게 복으로 변해요. 복으로. 참 신기한 일이죠? 가시를 오래 참고 견디면 이게 복으로 변하더라는 거예요. 가시가 변해서 복이 되는 게 세 번째 가시의 법칙이에요. 여러분, 왕년에 참 영화배우 엘리자베스 테일러를 여러분 아시죠? 얼마나 아름다워요. 근데 이 사람이 가시를 몇 번 뽑았는지 아시죠? 이 남자 저 남자 갈아치우며 살았는데 한 여덟 번을 뽑았어요. 자, 이 테일러는 평생 동안 여덟 차례 일곱 남자와 결혼을 했어요. 여러분 만족했습니까? 만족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이 가시는 뽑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참고 견뎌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이 가시는 참아야 돼요. 견딜 수 없는 가시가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가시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숙해지라고 그 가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허락된 이 가시를 잘 받아들이고 참고 인내하면서 아, 나를 성숙하게 만드시는구나. 하나님이 그 가시를 억지로 뽑으라고 하지 않으시고 성숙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견디라고 하시는 것이구나. 여러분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처음 목회를 한 곳이 충청북도 충주라는 곳이에요. 참 양반들 많이 사는 데죠. 근데 이 교인들 대부분이 농사를 짓는데 거기서는 유기농으로 농사를 짓네요. 유기농. 그러니까 유기농이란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농약을 안 쓰는 거예요. 비료를 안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농약이나 이 비료들은 이게 뭐 병, 이 해충을 죽이는 거잖아요. 살충제잖아요. 그런데다가 또 비료는 화학 성분이 들어가지고 우리 몸에 안 좋잖아요. 그래서 퇴비와 같은 자연 방법만을 이용해서 키우는 것이 유기농법 농사입니다. 자, 이 자연적으로 기르는 이 유기농법 농사. 그러니까 벌레를 죽이는 살충제를 쓰지 않기 때문에 화학 성분은 없지만인 이게 참 병충해에 취약해요.
그러니까 이게 막 죽어. 이게 우리 정청환 권사님, 박미지 권사님 열심히 이제 농사를 지시는, 아주 너무너무 타고난 농사를 지신데, 그러니까 이런 도사분들에게 여러분 물어보세요. 여러분, 농약을 안 치면은 좋죠. 그렇지만은 벌레가 많이 생겨가지고 농가 소득이 안 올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요, 농약을 안 쳐요. 근데 밤에 몰래 치는 거예요. 밤에 몰래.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몇 분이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니 왜 그렇게 하시냐 그랬더니 타산이 안 맞는데. 그 여러분 그 충청북도 그 순진한 분들이 말이죠. 야, 이게 뭐 이게 살아남으려니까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산이 맞지 않기 때문에 농약을 안 칠 수는 없다. 여러분, 시중에 나오는 유기농이라는 건 무조건 <laughs> 사시죠. 예, 그러니까 백 퍼센트 안 쳤다. 여러분 믿을 수가 없어요. 요즘 참 믿기가 어려운 세상이에요. 먹는 채소. 우리 사람이 참 입으로 들어가는 이 과일에다가 왜 농약을 칩니까? 그분들이 할 말이 있더라고요. 왜냐? 도시 사람들이 완벽한 것을 찾기 때문에 그래요. 조금이라도 뭐 흠이 있거나 벌레 먹은 것이 보이면은 사질 않으니까요. 여러분, 밭에서 나는 이 흙에서 키우는 채소, 나물이 어떻게 벌레 하나 안 먹은 것, 흠 하나 없을 수가 있냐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벌레를 안 먹기를 원하는 이 도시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농약을 조금 친다 이거예요. 벌레 먹는 것이 사실은 자연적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이 텃밭에도 이 약초들을 많이 갈아놨는데 보면은 반드시 이게 흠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안전한 겁니다. 그러니까 도시 사람들이 깨끗한 것을 좋아하니까 벌레를 죽이는 농약을 쳐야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부족한 것이 좋은 것이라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완벽하다, 이게 문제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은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너무 완벽하면 그게 수상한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백 퍼센트 만족은 없어요. 백 퍼센트 건강도 없어요. 백 퍼센트 행복도 없어요. 하나가 좋으면 하나가 나쁘기 마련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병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남편이 건강하면 부인에게, 또는 부부가 건강하면은 자녀에게 뭐 문제가 있든지, 뭐 이 세상 문제 없는 가정 하나도 없다 이거예요. 아이가 건강한데 공부를 못한다. 남편이 착한데 돈을 못 번다. 돈은 잘 버는데 성질이 더럽더라고요. <laughs> <laughs> 여러분, 참 이 세상이 말이죠. 어떤 여자분이 참 힘들어했어요. 가정 문제로 너무너무 참 괴로움을 당했어요. 시어머니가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도저히 못 살겠다. 나처럼 세상에 불행한 여자가 어디 있노? 탄식을 했어요. 하루는 이제 이 여자분이 시장을 가는데 장례 행렬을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장례 행렬이 이제 지나가는데 어떻게 됐냐면 두 개의 관이 말이죠. 두 개의 관이 이제 앞에 가고, 그 다음에 상복을 입은 여인이 그 관을 뒤따라가고, 근데 이 여인이 사납게 생긴 개, 개 한 마리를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자분 뒤로 한 백여 명의 여자들이 도열해가지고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신기하잖아요. 이상하잖아요. 관이 두 개나 되고 그 뒤에 상복 입은 여자가 이 좀 사납게 생긴 개를 끌고 가고, 그리고 뒤로 그 여자들이 줄을 서서 따라가고 있는 이 모습이 얼마나 희귀합니까? 그 상상해 보세요. 왜 관이 두 개일까? 그리고 상복 입은 여자는 왜 저렇게 사나운 개를 끌고 갈까? 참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뒤에 따라가는 저 백, 백여 명 되는 여자들은 무엇일까? 이상해가지고 그 상복 입은 여자한테 물어봤어요. 저 실례인지 모르지만요, 궁금해서 그럽니다. 도대체 누가 돌아가셨어요? 그랬더니 그 상복 입은 여인이 대답을 합니다. 내 남편이 죽었어요. 아니, 어떻게 돌아가셨는데요? 그랬더니 그 자기 개를 가리키면서 이 개한테 물려서 돌아가셨어요. 아유, 개가 정말 사납게 생겼네. 그럼 두 번째 관은 누군가요? 우리 시어머니예요. 남편 구하려고 그러다가 개한테 똑같이 물려 죽었어요. 이 말을 듣고 여인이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상복을 입은 여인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죄송하지만 혹시 그 개를 며칠만 빌릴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 상복 여인 이분이 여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기 뒤에 가서 줄 서세요. 백여 명의 여인들이 따라오는데요. 백한 번째가 되겠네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그 개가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은 <laughs> 좀 알아봐 보세요. 여러분, 이게 참 우스갯소리지만요, 이게 교훈이 됩니다. 교훈이 있어요. 여러분, 가시 없는 가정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백여 명의 여인들이 지금 계속 예, 라인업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결론적인 얘기예요. 여러분, 가시는 나를 강하게 합니다. 강하게 해요.
나이든 소금 장수와 이 젊은 소금 장수가 소금을 팔기 위해서 산을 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장돌뱅이들이죠. 그러니까 장이 서는 곳마다 제가 가서 소금을 파는데 산을 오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젊은 소금 장수가 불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아, 이 산이 조금만 낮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니까 나이든 소금 장수가 말해요. 나는 이 산이 더 높았으면 좋겠는데 갑자기는 더 높았으면 좋겠는걸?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젊은 소금 장수가 의아해서 묻습니다. 아니 선배님, 그 무슨 말이에요? 어르신도 쩔쩔매면서 산이 더 높았으면 좋겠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이 산이 더 높아야 저 산 너머에 있는 사람들이 소금을 구하기가 어려워서 우리가 가져가는 이 소금값을 더 쳐줄 거 아니냐? 여러분, 약함이 오히려 강함이 될 수 있다. 그걸 시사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광야예요. 이 세상은 우리가 훈련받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편하게 살다 와라, 그렇게 우리를 보내신 게 아니잖아요. 가시에 찔리면서 성장을 하고 그 가시로 말미암아 나의 단점들이 점점 깎여서 성숙해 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나니. 자, 이 결론이에요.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내가 약한 것 같지만은 그때가 정말 강할 때다. 궁핍과 박해와 곤고가 기쁨이 되는 이유는 내가 약할 그때가 바로 강할 때다, 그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렇게 약함을 가진 바울이 어떻게 그렇게 강할 수가 있었나? 여러분, 바울이 교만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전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게 된 겁니다. 바울이 수차례 가시를 뽑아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지만은 들어주시지 않고 이것이 다 너에게 베풀어주는 나의 은혜다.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가시, 이걸 잘 참고 견뎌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바울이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바울이 성숙해지고 성장해지고 바울은 담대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약해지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지금 많이 이제 나약해졌지만, 그러나 이 약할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우리 성장하고 성숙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시가 없는 세상은 이 지구상에 어디에도 없어요. 가시 없는 직장도 없고 가정도 없어요. 그러나 천국에 가면은 가시가 없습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가시를 잘 다듬으면서 성숙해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된 가시를 믿음으로 잘 다듬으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인생 여정을 이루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